심장병을 부르는 식습관 네 가지. 혹시 평소 식습관이 심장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심장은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우리 몸 구석구석에 혈액을 보냅니다. 하지만 잘못된 식습관은 이 심장을 지치게 하고 병들게 만듭니다. 첫째, 짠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나트륨이 혈압을 높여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둘째, 튀김류나 가공육을 자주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혈관을 막아 심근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셋째, 단 음료와 디저트의 과다 섭취입니다. 당분은 중성지방을 늘리고 비만을 유발해 심장 부담을 키웁니다. 넷째, 불규칙한 식사입니다. 폭식과 공복이 반복되면 혈당과 혈압이 급변해 심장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심장을 지키려면 오늘부터 식단을 바꿔야 합니다. 염분을 줄이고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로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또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먹어 항산화 영양소를 보충하면 혈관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운동은 심장을 가장 튼튼하게 만드는 최고의 약입니다. 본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화면 두 번 터치 터치 눌러주세요.